회사에서는 요즘에는 그냥 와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을 뽑는 게 아니라 바로 일할 수 있는 사람을 뽑고 싶기 때문에 너가 어떤 활동을 했고 너가 다뤘던 프로그램 혹은 툴이 뭐고 너가 어떤 걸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발표 요령, 뭐 피피티 만드는 거에 전반을 다 보고 싶은 겁니다. 그러니까 말하는 역량을 더 인정해준다. 더 인정해주던데요. 뭐 이렇게 그저 그걸 넘어서서 토익은 인정 안 해줍니다. 토익 공부하지 마세요, 학생들. 하면 안 돼요. 큰일 나요. 그래서 오픽 아이엠투 이상, 토스 백이십 점 이상을 맞춰야 됩니다. 그리고 특이한 거는 한화오션은 호재입니다. 장점이에요. 인적성 검사가 없어요. 네, 스카이급, 포대, 카이스트 빼고 안 뽑는다고 할 정도로 정말 스펙을 많이 보는 그룹이 한화, 한화오션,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뭐 등등등 정말 들어가기 힘든 회사라고 생각해도 돼요. 자, 그래서 서류 전형, 그 다음에 여기는 전공 면접을 회사에 있는 팀원이, 아니, 팀장이, 그 다음에 삼 차 때는 임원이 인성 면접을 직접 보겠다라고 합니다. 그러면은 참여 대학교는 이게 우리, 우리에게는 혜택이죠. 보통 이런 게 만들어지면은 우리 학교만 되는 거 아니에요, 절대. 여름방학 때 칠월 아니면 팔월 중에 사 주 갑니다, 학생들이. 이 학기 가는 게 아니라 사 주 동안 현장 실습을 간다. 그리고 어, 협약 기간은 올해부터 삼 년입니다. 이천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. 그런데 혜택 받는 학생은 지금 현재 사 학년, 삼 학년, 이 학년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내 말 잘 듣고, 그 다음에 배우려고 하는 의지 강하고, 그 다음에 뭔가 좀 실험실 생활하면서 뭔가 준비도 많이 되어 있는 것 같고, 그런 학생들을 저 같으면 뽑겠습니다. 써본 물건을 쓰고 싶지 처음 쓴 물건을 도전적으로 쓰고자 하진 않습니다. 학생들 서류 전형 면제한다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큰 혜택입니다. 전공 면접까지 큰 영향을, 그리고 인성 면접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냥 네, 혜택이다라고 생각해도 돼요. 그 다음에 모집 분야는 생산, 그 다음에 설계, 안전, 품질, 그 다음에 공공. 그리고 학생들한테 좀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는, 그 이전에 그 엘지전자 트랙이 처음 생겼을 때 그때는 중복을 허용했어요, 우리 학부 내에서. 그게 뭐냐 하면은 카이 트랙 준비하다가 삼 학년 때부터 카이 트랙 준비하다가 엘지전자가 떴어요. 그래서 학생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. 나 카이 트랙 하는데 엘지전자 지원해도 되나요? 뭐 가도 되죠. 그렇지 않나? 내가 대기업 한다라고 하는 거는 백 퍼센트 채용시켜주는 것도 아닌데 여기도 지원하고 여기도 지원하고, 그래서 하라라고 했는데 뽑는 걸 확 줄였죠. 단점! 이 트랙 타면은 다른 트랙 못하는 시기죠. 그렇죠? 그러면 교수님, 내가 한화오션 트랙 하다가 서류에서 어, 현장실습 갔다가 떨어지고 돌아와서는 딴 데 가도 되나요? 그건 돼요. 그건 됩니다. 단 돼요. 그래서 한화오션 트랙을 지금 현재 삼 학년부터 트랙이 운영이 된다. 그래서 올해는 삼 학년, 사 학년, 그 다음에 내년에도 삼 학년, 사 학년. 그래서 올해는 사 학년 학생들은 지금 바로, 바로 이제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